야, 오늘 뭐 무궁화전자와의 승부 사실 팽팽할 거라고 기대했는데 오늘 김지남 선수의 활약이 너무 좋았습니다. 승리 소감부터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, 어, 너무 기뻐서 <laughs> 모든 선수들이 다 열심히 해줘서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<laughs>
아, 그렇군요. 사실 오늘 어, 장경식 선수가 초반에 좀 저조했어요. 이럴 때 좀 팀 선수들 간에 어떤 얘기를 나눴는지도 궁금하거든요.
아, 뭐 게임 들어오기 전부터 뭐 집중하자, 뭐 골밑 하나를 쏘더라도 집중력 있게 쏘고 수비를 하나를 하더라도 집중력 있게 하자라고 이제 각오하고 어, 화이팅 있게 들어왔습니다. <laughs>
음, 계속 박빙의 승부가 이어질 때 플레잉 코치로서 그 팀원들한테 어떤 얘기를 하셨나요?
어, 그래도 뭐 슛이 안 들어가든 뭐 디펜스가 놓치든 본인이 최선을 다해서 뛸 수 있게끔 더 열심히 뛰라고 얘기를 했고요. 뭐 아무래도 저희가 무궁화전자랑 같이 어, 대진을 하면서 서로 간에 이제 장단점을 너무 많이 알고 있다 보니까 서로 간에 호흡을 맞추고 픽 플레이를 좀 많이 하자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런 덕분에 또 이제 오늘 대승, 사실 스무 점 차 승리 예상하셨었나요?
아, 거기까지는 아니고요. <laughs> 예.
<laughs> 참 뭐랄까 팽팽한 두 팀인데 이렇게 또 이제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챙겨 가셨습니다. 아, 이제 남아있는 경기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정말 삼 라운드까지 마치게 되면은 아, 이제 올 시즌도 거의 마무리를 짓게 될 텐데 아, 남아있는 삼 라운드 또 이제 어떤 마음가짐으로 경기 펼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.
어, 이번 리그 끝나면 또 바로 십일월 달에 전국체전이 있거든요.
예.
예, 예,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여러 팀하고 또 경기도도 저희 같은 라인에 있다 보니까 <laughs> 오늘 더 이제 그 목표로 체전도
음.
음.
준비하는 김 같이 했었습니다. <laughs>
네. 끝으로 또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대-, 저희한테 지원해 주신 대구광역시 장애인 체육회 모든 직원들 분께 감사하고요. 저희 지원단이 또 있습니다. 대구광역시 장애인 체육회. 그분들의 응원이 있어서 저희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인터뷰 감사하고요. 승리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